앞으로 그 소비자들한테 전기요금에 대한 좀 정보를 좀 상세하게 제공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특히 예를 들면은 요금 명세서에 전기를 발전 비용이 얼마고 연료비가 얼마고 송전 비용이 얼마고 한전의 판매 관리비가 얼마고 그 외에 각종 온실가스 감축이나 신재생에너지 보급 같은 정책 비용 얼마, 조세 및 부담금 얼마, 이런 내용들을 좀 소소하게 알려서 소비자들 하여금 내가 조, 내는 요금이 과연 어떤 내용으로 구성되는가도 알 필요가 있습니다. 일례로 독일 같은 경우에는 거기 에너지 전환이 모범적으로 잘 되는 나라고 재생에너지 비중이 높다 보니까 그쪽 그로 인한 상당히 비용, 그 세금이 재생에너지 세가 많이 높은 나라, 나라인데도 국민들이 받아들이는 이유가 이런 모든 정책 비용의 내용들을 전기요금 명, 매달 전기요금 명세서에 보고서에 뒷면 명세서 상세하게 나옵니다. 그러면서 소비자들이 이 전기요금에 대한 그 이해를 높이고 이로 인한 그 요금 불만에 대한 그 요금에 대한 불만이 좀 줄어드는 것이 없지 않을까. 이렇게.
불안 요소는 해소해줘야 되겠다 하는 그런 겁니다. 그 불안 요소를 해소할 때 적합한 방법이 제가 볼 때는 제일 안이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앞으로 제일 안을 만약에 선택한다 그러면 제일 안을 그냥 딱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다음과 같은 전제 조건을 충족시켜야 됩니다. 다음과 같은 전제 조건이라 하는 것은 뭐냐면 <clears throat> 아까 얘기했듯이 알고 선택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 것. 그 다음에 두 번째, 다양한 그러니까 소비자들에게, 그러니까 인, 저, 개인 소비자들에게 다양한 선택의 기회를 제공을 할 것. 그렇게 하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방법이라는 것이 일반 소비자를 향해서, 인, 저, 개인 소비자를 향해서 교육과 훈련의 기회를 제공할 것이라는 전제하에 저는 일 번을 선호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전기요금에 대한 팩트 체크에 대한 내용이 이제 제가 봤어요. 근데 보니까 저도 주변에 다 보니까 뭐 사백십 킬로와트 썼다면 얼마냐, 그 계산하는 방법에 대한 소비자들이 정말 모르더라고요. 아까 그 이제는 뭐 자동으로 계산을 해준다고 하는데, 어, 그러니까 이백까지는 곱하기 구십삼, 이백일부터는 뭐 백팔십구 이렇게 하는 것들에 대해서 인지도 우리가 굉장히 낮은 것 같아서 오히려 그것 때문에 또 요금에 대한 불안도 저는 더 있다라고 이렇게 보여져서, 어, 그 전기요금 또 전기에 관한 그 또 소비자의 어떤 소통이죠. 좀 뭐 교육이라 하셨지만 이런 것들도 끊임없이 좀, 어, 추진돼야 되지 않겠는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전기요금에 대한 보다 구체적인 어, 요금에 대한 정보를 요구하셨고, 그거는 앞에 제가 어, 말씀대로 어, 저희가 어, 향후에는 그쪽으로 정보를 명명백백하게 공개하는 쪽으로 추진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그 지적을 하셨는데 소비자한테 선택권을 좀 줬으면 좋겠다. 예, 저희도 그에 대해서는 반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에는 저희가 그 전기요금을 할 때 실제 그 누진제 티에프 할 때 여러 가지 안이 검토됐습니다. 지금 몇 개월 하면서. 그래서 어떤 몇 가지 안을 두고 소비자가 선택하는 방법도 있고 그렇게 다양하게 했는데, 그에 대해서 최종적으로 누진 티에프에서 의견 수렴한 게 지금 현재같이 일, 이, 삼안으로 현재까지는 이렇게 단일안으로 선택하는 게 어떻겠냐 했는데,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어떤 국민들한테 선택권을 부여하는 측면은 그거는 어, 정확한 지적이라고 보고 저희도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어, 노력하겠습니다.
그 한전과 함께 협의를 긴밀하게 하여서 그 소비자들의 진짜 실제 사용 행태가 어떠한지, 인구 구조가 지금 일 인 가구가 됐는데 어떻게 할 건지, 그리고 새로운 전력 수요 등 그런 미시적 데이터에 대해서 좀 더 정밀하게 분석하면서 거기에 맞춰서 말씀하신 이제 중장기적으로 선택권 보장하고 정보를 제공하는 데 있어서는 저희가 정책 기조로 그것도 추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